성령께 드리는 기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 성령님, 제 마음에 오시어 당신의 힘으로 저의 마음을 참 하느님이신 당신께 이끄시고 놀라운 사랑으로 저를 받아주소서. 저를 모든 악한 생각에서 보호하시며 어떤 고통도 가벼운 것으로 여길 수 있도록 당신이 지극히 너그러운 사랑으로 저를 뜨겁게 하시고 불타게 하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자비로우신 저의 하느님이시여, 모든 어려움에서 저를 도우소서. 사랑이신 그리스도님, 사랑이신 그리스도님, 아멘. 음, 강의 들어가기 위해서 어, 그 예수의 기도를 호흡으로 다시 한번 하죠. 그 가슴에 한 손을 놓고 하나는 한 손은 배에다 얹고 어, 그 사 초간 주 예수 그리스도님 들어 마시고 이 초간 쉬고 어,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면 쭉 육 초간 칠 초 이렇게 고요하게 쭉 천천히 그윽하게 내뱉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이 초 쉬고 하나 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쭉. 다시 주 예수 그리스도님 들어 마시고 이 초 쉬고 저를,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하나 둘, 주 예수 그리스도님 코로, 코에다가 집중하고 들어 마셔서 넷 하고 두, 그 심장 안에다가 가두어서 두 번 쉬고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 내쉬고 다시 한번 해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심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그 영이 그 다음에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다시 한번 해봅니다.
천천히 내뱉어요. 쭉 배가 완전히 그 호, 배 가죽이 등에 붙었다 할 정도로 내뱉어도 돼요. 천천히 깊이 많이 들어 마시고 천천히 깊이 그윽하게 천천히 많이 완전히 내뱉어야 해요. 주 예수 그리스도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좋아요. 이거를 이제 집에서 걸어 다니면서 좀 해보고요. 또 누워서도 해보고, 이제는 그 정식으로 하려면 이게 mindfulness에서 하는 방법이고 또 향심기도에서도 하는 방법인데, 가부좌 이런 거 하기가 힘드니까 현대에는 그냥 어, 발은 바닥에 이렇게 닿는 느낌을 갖고, 그 다음에 손은 어, 그 무릎에 어, 허벅지 얹어서 이렇게 손을 우회로 어, 이렇게 엎어서 입장에다 대줘서 손바닥에 하늘을 보게 하고, 에, 등받이에서 떨어져서 가슴을 곧게 피고 활짝 피고 등을 반듯이 해서 어, 내가 그 지구의 만유 인력에 내 발과 내 엉덩이와 내 자신이 완전히 이렇게 끌어당겨서 에, 이제 일치화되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어, 이게 어, 시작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님, 그러고 코로 네 번 들어 마시고 두 번, 두, 코로 들어 마셔서 심장까지 내보낸다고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심장에서 이제 꺼내서 다시 에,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렇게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늘 여러 번 말했지만 마음 챙김 기도는 영어로 mindfulness 그래요. 근데 이제 마음 챙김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제가 마음 챙김이라는 건 알기는 알겠는데 여러분들이 어려울까 봐서 마음 다함, 아, 이렇게 해도 되겠어요. 마음을 오롯하게 의식을 집중시킨다는 말이거든요. 아, 그래서 그 여기에는 그 마음 챙김 기도 지난 시간에 제가 아, 저기 책 소개를 했죠.
어, 그 샤우나 샤피로 즈음인데, 이 그 어, 출판사는 어디였더라? 출판사는 어, 주식회사 로크미디어, 로크미디어라고. 여기는 어떻게 설명되어 있냐 그러면 뇌를 재설계하는 자기 연민 수행이라고 그래요. 뇌를 다시 재설계한다는 거예요. 뇌는 이렇게 이제 여기 설명하겠지만, 그리고 자여, 자여, 자기 연민에 대해서는 제가 어, 여기 책에 있는 내용과 우리 천주교 자비의 사상과 이런 불교 자비 사상을 어, 저기 연결하면서 한번 설명을 해 드릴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이 자기를 비판하고 부끄러워하고 못났다고 여기는 생각은 이제 그만하자고 말이에요. 자기를, 어, 자기하고 자, 자기를 부끄러워하고 자기 자신을 이제는 내 마음에 좀 더 다정하게 다가가야 할 때다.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누리기 위한 자기 연민 수행법이다 하는 거예요. 이게 예, 마음 챙김 그 수행이 수행이라고 그럽니다. 여기서는. 어, 그래서 이제 어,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주면 mindfulness는 대표적인 최고 휴식법이라는 거예요. 휴식, 쉬는 거. 어, 현대인들이 바쁘지 않아도 늘 피곤합니다. 그리고 무엇에 쫓겨서요. 그래서 푹 쉬고도 몸이 무겁고 피곤합니다. 그래서 휴식을, 휴식은 몸을 쉬게 하는 것으로 보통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 그렇지 않다고 그래요. 쉬어도 이 뇌는 이렇게 끊임없이 회전하고 에너지를 어, 소모시킵니다. 그러니까 정, 전문 정신치료사인 미국인 어, 구야마 아키리 이 박사는, 뇌과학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뇌가 제대로 쉴 수 있는가요? 그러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그 반대라는 거예요. 과학적으로 밝혀진 바에 의하면 뇌는 가만히 있어도 지친다고 그럽니다. 가만히 있어도 지쳐요.
에, 왜 그럴까요? 이제 아까 다음에 또 설명하겠지만 <laughs> 뇌는 현재에 머무르지 않아요. 삼 초간만 현재 그, 어, 것들 기억하고 과거의 것들 내가 잘못하고 나에게 에, 저기 했던 것들에 대해서 되게 잘한 것은 많이 생각 안 하고 잘못되고 실패하고 자기가 싫어했던 것을 어, 대뇌에서 자기에게 고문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 내가 집착하고 과거에는 흘러가 버리고 이미 나에게 없어진 것인데 그걸 끄집어내다가 다시 이거를 미래에다가 현재가, 현재를 모르니까 미래에다가 투사시켜가고 미리서 애행연습을 전에 잘못했던 것을 미래에다 끄집어넣고 다시 걱정하라는 거예요. 또 그렇게 될까 봐서. 그러니까 뇌는 아, 끊임없이 그렇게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하면서 되뇌이고 저기 하기 때문에 뇌가 지쳐 빠져서 피곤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 다시 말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뇌는 공회전하면 에너지를 소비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훌륭한 휴식을 해도 휴양지에서 휴양을 해도 피로가 풀리지 않는 이들에게 최고의 휴식을 소개한다고 합니다. 이, 이, 음, 구야마 아키리 뇌과학자는요. 그래서 이런 휴식 방법은 특히 애플의 씨이오이었던 누구죠? 스티브 잡스가 심취했던, 아, 그 휴가 방법이었습니다. 휴식법이었어요. 근데 이거 이제 실리콘밸리라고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미국 캘리포니아주에 있는 대단위 공업단지인데 이거 스탠포드 대학의 협력, 어, 단체들이 모여서 처음에 천구백오십 년 그 스탠포드 대학 인근의 기업 간의, 어, 산학협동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이제 첨단 기술의 집합체가 되고 컴퓨터, 인터넷 중심지가 되었어요. 실리콘이라는 것은 그 칩에 들어가는 그 저기를 말하는 것이죠. 에, 그래서 요사이는 또 스토아 철학을 가지고, 어, 다음에 또 한번 소개, 이 그 실리콘밸리에 있는 씨이오들이 명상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것도 다음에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에, 바로 이 그, 이 뇌과학자는 어, mindfulness에 열, 열광한 이유는, 아, 이게 씨이오 스티브 잡스가 열광한 이유는 외부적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자신의 본업에 집중하는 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 방법으로 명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아까 이야기했듯이 지금 여기에 here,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 뇌는 집중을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집, 뇌를 과거와 미래로 어, 헤매 다니지 않게 여기야, 여기, 지금 여기에 집중하도록 무의식적으로 하던 내 행동을 스스로 인지하는 것이다. 깨달아서 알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 mindfulness 명상을 하는 어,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집중력이 생긴다고 그럽니다. 뇌는 모든 피로와 스트레스는 지난 일에 연연하고요. 과거에. 앞으로 일어날 일에 불안해하는 것에서 시작되는데, 그렇죠. 아까 과거 잘못된 것이나 것들을 미래에다 투사해서 뭐 미래 것을 미리서 걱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미래에 일어날 것을 미리서 내가 너무 걱정하면 될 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에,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지금 여기에 집중하는 어, 명상법이 mindfulness다, 대표적인 것이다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제 이 mindfulness에서 호흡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코에다 의식을 두고요. 에, 호흡에 진지하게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호흡 하나하나의 깊이와 들숨 날숨의 온도가 모두 다르다는 것을 얼마 후에 생각이 떠오르면 또 하나의 생각이 떠오르는구나. 아, 그럼 알게 될 것입니다. 이게 어떤 생각이 이 들숨 날숨을 하고 명상을 하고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그걸 알아차리고 거기에 집중하고 왜 내가 이런 생각 그런 말 하지 말고 고요하게 새의 깃털을 날려 보내서 흘러 보내라는 게 그냥 알아차리고 내가 지금 거기에 이것도 이제 그 향심기도에서 하는 방법이죠. 어, 그것을 그래서 향심기도에서는 어떤 분심이나 잡념이 들어갈 때 에, 거룩한 단어, 뭐 주님, 뭐 평화, 뭐 이런 단어를 하면 물러간다고 이렇게 가르치지만 여기서는 그냥 아, 그, 어, 뭐 선불교에서 말하는 음, 그 알아차리고 그걸 어, 그대로 흘러가게 내버려 두어라. 거기에 관심을 갖지 말고 어, 그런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떠오르지 말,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잡념으로 마음이 요동치는 순간에는 호흡은 의식의 다스입니다. 에, 여러 가지 마음이 요동쳐서 근심 걱정과 번뇌로 가득 찼을 때 내가 의식을 지금 여기에 호흡에 코에다가 집중시키고 내 심장 안에 보내면 그, 어, 마치 배가, 어, 바람, 어, 풍랑이 일고 파도가 일어나도 닻을 내리면, 어, 어, 끌려가지 않듯이, 에, 그 고정되듯이 말이요. 어, 호흡에 의식을 집중하라는 것이죠. 그것이 배의 닻과 같다는 이야기죠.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닻, 닻이 있으면 배가 쓸려가지 않, 않듯 잡념으로 마음이 요동치는 순간에는 호흡에만 집중하여 지금에서 눈을 떼지 말아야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 잡념은 분심하고 같은 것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그 집중을 의식을 하라. 이거는 우리 그 기도, 관상 기도에서 하나님의 현존을 느끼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안에 내가 머무르는 것과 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방법을 그대로 예수의 기도에다가 접목시켜서 하자 그런 말이에요. 내가 해보니까 한 십오 년 해보니까 어, 되고요. 대, 돼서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또 생각이 떠오르면 또 떠오르는구나 하면서 새 깃털처럼 가볍게 흘려 어, 보내, 알아차려요. 알아차리고 그걸 어, 보면서 어, 정면으로 보면서 어, 가버리도록 어, 머무른다. 현재를 모르는 뇌는 쉽게 지친다는 거예요. 주의가 산만하고 무기력하고 짜증은 뇌가 지쳤다는 신호라는 것이에요. 내가 주의가 산만하고 무기력하고 짜증이 나고 그러면 아 내가 내가 지쳤구나 그러고 이 mindfulness 호흡법으로 이제 예수의 기도를 하게 되면 어, 첨사 그, 그 저게가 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에, 방전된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은 진정한 아, 휴식이 아닙니다.
아, 현재를 의식하는 마음의 연습을, 현재를 하는 것으로 쉽게 지치지 않는 뇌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어, 내가, 아, 이게 뇌가 방전됐으니까 그걸 재충전한다가 아니라, 아, 바로 현재를 의식하는 마음, 지금 여기 현재를 의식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하나님의 현존을 우리가 아, 체험하면서 현재 지금 여기를 아, 내가 살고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현재를 내가 머무르면 과거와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번뇌를 없이 하고 현재 머무른 연습을, 마음의 연습을 하게 되면은 고요해지고 명상이 깊어지고 이제 그 관상에까지 들어간다는 이야기죠. 어, 그러니까 마음은 방향, 방랑을 멈추어 고도의 집중력을 가진 것이 마인드풀니스의 진짜 목적이라는 것이요. 어쩐다고요? 어, 마음의 방랑을 멈추고 고도의 집중력을 어, 기르는 마음의 연습이다. 명상이다. 이게. 뇌의 피로를, 이것도 저기를 안 내놨어요. <laughs> 어쩌었을까? <laughs> 몇 분 된지를 모르겠어. <laughs> 혼자 하다 보니까 이래요. 에, 뇌의 피로를 풀어주는 마인드 어, 호흡법은 어, 어떤 것이냐? 이제 네 가지 호흡법이 있는데, 먼저 어, 기본 자세. 에, 그 기본 자세는 어, 아까 이야기했죠. 어, 발은 이제 땅에 딱 고정 붙이고 허벅지에 손을 아, 이렇게 손바닥이 하늘로 하게 하고 허리를 곧게 펴고, 그 다음에 등받이에 기대지 않고 허리를 꼿꼿이 펴서 한다. 어, 그리고 다리는 꼬지 않고 어, 발바닥을 지면에 붙인다. 눈은 감아도 좋고 이 미터 전방, 일 점 오 미터나 이 미터 전방을 지그시 바라보면 좋다. 이게 눈을 뜨고 하는 방법은 잠들지 않게 한 방법이에요. 깨어나기 위해서. 그래서 눈을 감고, 어, 할 수 있으면, 어, 구태여, 어, 눈을 뜨고 할 필요가 없죠. 그래 눈 뜨고 이제 참선할 때 눈 뜨고 하라고 그럽니다만은. 그 다음에 두 번째, 몸의 감각에 의식한다. 몸의 감각에 의식. 이제 <laughs> mindfulness에서는 이제 발바부터 시작해서 어, 그 종아리, 무릎, 허벅지 이렇게 이 내장, 내 모든 것을 이게, 이렇게 감각적으로 느끼는 훈련이 있어요. 그것은 여기서 어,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고 어, 오로지 그 mindfulness의 호흡법만을 우리가 전용해서 쓸 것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 세 번째, 호흡을 의식한다. 호흡을 의식하고 거기다 마음을 집중시켜서 거기다 전심을 한다 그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예수의 기도는 어, 그 마음을 의식하고 코에다가 들숨날숨 의식하면서 들숨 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뜨거운 심장 안에 보내서 우리 온 몸에 하느님의 기가 퍼지도록 하는 것이 될 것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 호흡을 의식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잡념 분심이 떠오를 때, 잡념 분심이 떠오를 때 아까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새의 깃털이 이제 어떤 잡념이 아, 또 하나 떠오르구나, 아, 저기 하고 거기에다 관심을 두지 말고 알아차리고 바라, 정면으로 바라보면 그것이 사르르 눈녹지 없어지고 새의 깃털처럼 흘러 어, 보낸다는 것이죠. 아, 여기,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시간이 너무 오래되면 여러분들이 지쳐버리니까. 그리고 다음에 이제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